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23일 유가경보를 시작하겠습니다. WTI 원유 가격은 8월 22일 90.44달러에서 8월 23일 90.36달러로 0.09% 하락했습니다. 유가 상승 요인으로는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있습니다. 공급 감소 요인으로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감산 가능성이 있습니다. 압두라지즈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에너지부 장관은 최근 원유 시장의 극심한 변동성과 유동성 축소로 인하여 향후 오펙은 감산을 고려할 수 있다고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발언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감산 가능성을 언급한 이유는 유럽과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원유 공급을 감소시키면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유가 하락 요인으로는 수요 감소와 공급 증가가 있습니다. 수요 감소 요인으로는 첫 번째, 중국 인민은행 기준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중국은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해 소비 감소와 공장 운영 중단, 부동산 시장 악화가 지속되면서 최근 경기 지표가 부진했습니다. 이 때문에 경기 부양을 위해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1년 만기 대출 금리는 3.70%에서 3.65%로 0.05% 인하했고, 5년 만기 대출 금리는 4.45%에서 4.30%로 0.15% 인하했습니다. 경기 부양을 목적으로 금리를 인하했으나 미국과 유럽의 금리 인상과 반대되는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위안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중국이 금리를 인하할 시 경기 부양의 기대감으로 원유 수요의 증가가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경제 전망이 어두울 것으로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아지고 있어 원유 수요의 감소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요 감소 요인은 유럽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심화입니다. 유럽의 경기 침체 위험이 증가한 원인 첫 번째는 러시아가 독일로 연결되는 가스관인 노드스트림 1의 유지보수를 위해 3일간 가스 공급 중단을 선언하면서 독일을 포함한 유럽 국가의 에너지 공급 부족 우려를 증가시켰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직전인 2월 23일 약 90유로에서 8월 22일 276유로까지 306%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기록적인 가뭄으로 인해 농업, 제조업, 관광업 등의 광범위한 분야의 피해가 확대되면서 공급망에 혼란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너지와 식량의 문제가 심화되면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심화됨에 따라 유럽 경기 침체 위험이 증가했고 이것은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유럽 천연가스 가격 폭등으로 인하여 대체 연료인 원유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공급 증가 요인으로는 이란 핵합의 복원 기대감 증가가 있습니다. 이란 외무부는 16일 핵합의 관련 EU 중재안에 대한 답변을 서면으로 제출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이란 측 의견을 EU를 통해 받았고 현재 이를 연구하는 절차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존의 핵협상은 여러 문제로 인해 뚜렷한 성과 없이 결렬되었는데 이번에는 미국과 이란이 핵합의 복원 가능성을 직접 언급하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기 때문에 이란 핵합의 복원 기대감이 증가했습니다.
핵합의가 복원되면 미국이 이란산 원유 수출 제재를 해제하면서 원유 공급이 증가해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핵합의가 복원되어도 이란에 대한 제재를 해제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실제 2015년 핵합의로 이란 제재를 해제하는 데 약 6개월 정도 소요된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8월 22일 유가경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주에 가장 주목해야 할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24일 21시 30분에 발표되는 미국 내구재 수주입니다. 내구재 수주는 미국 운송업 항목을 제외한 제조업 내구재 신규 수주 총액 변화를 나타내며 특히 근원 내구재 수주는 수주 동향을 측정하기 더 좋은 척도입니다. 내구재 수주가 증가하면 제조업 신규 주문이 증가한 것으로 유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고 반대로 감소하면 제조업 신규 주문이 감소한 것으로 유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내구재 수주 전월 발표치는 2.0%이고 예측치는 0.6%입니다. 근원 내구재 수주 전월 발표치는 0.4%이고 예측치는 0.2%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25일 21시 30분에 발표되는 미국 GDP입니다. GDP는 미국 국가경제가 생산한 모든 상품 및 서비스의 총 가치를 측정하며 분기별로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로 세 차례 나눠서 발표됩니다. 전월은 마이너스 0.9%이고 예측치는 현재 마이너스 0.9%입니다. GDP가 전월보다 상승할 경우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감소하면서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GDP가 전월보다 하락할 경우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증가하면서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26일 21시 30분에 발표되는 미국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PCE입니다. PCE는 미국 소비 물가의 전체 평균 상승도에 대한 전역 지표입니다. 전년 대비 미국 PCE는 전월 6.8%, 예측치는 발표 전입니다. 식품 및 에너지를 제외한 전년 대비 미국 근원 PCE는 전월 4.8%, 예측치는 4.7%입니다. PCE는 미국 Fed가 중요하게 여기는 물가지수로서 향후 금리 인상 방향과 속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26일 23시에 발표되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입니다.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현재 및 향후 경제 상황을 설문조사를 통해 산출한 것으로 전월은 55.1, 예측치는 55.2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상승하면 향후 소비가 긍정적인 것으로 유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비자 심리지수가 하락하면 향후 소비가 부정적인 것으로 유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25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되는 잭슨홀 심포지엄입니다. 잭슨홀 심포지엄은 미국 연방은행인 캔자스시티 연방은행이 매년 8월 주요국 중앙은행 총재 및 경제 전문가들과 와이오밍주의 휴양지인 잭슨홀에서 개최하는 경제정책 미팅을 의미합니다. 이번 미팅 주제는 경제와 정책 환경 제약 조건에 대한 재검토입니다. 잭슨홀 심포지엄을 통해 미국과 유럽 등의 주요국 중앙은행 총재들이 연설을 하는데 특히 한국 시간 27일 1시에 있을 미국 연준 파월 의장의 경제전망 연설에서 미국 금리 인상 속도 등의 발언에 주목해야 합니다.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적 발언을 할 경우 유가 상승 요인이 될 수 있고 매파적 발언을 할 경우 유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우디아라비아의 감산 가능성으로 인한 유가 상승 요인과 중국의 기준금리 인하 및 유럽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심화로 인한 하락 요인이 혼재하면서 유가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미국 연은 총재들의 금리 인상 의지가 강하고 유럽, 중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유가 상승 요인보다는 유가 하락 요인이 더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사우디아라비아가 감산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것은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주는 잭슨홀 미팅에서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 등에 관한 파월의 발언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2022년 8월 22일 유가 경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